그랜드 캐년 여행길에 올랐던 한국인 가족 세 명이 실종됐습니다. 경찰의 수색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 행방은 묘연한 상태입니다. 합법 체류 신분을 보유한 유학생과 영주권자들까지 추방 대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반전 시위에 가담하는 경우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앞으로 사 년간 미국에 삼십일조 원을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가 효과가 있다는 증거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중남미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오십삼만 명의 불법 체류자들이 다음 달 추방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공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세 명이 사망하고 열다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매일 아침 마리아, 샘, 알렉스, 에이미는 단지 비즈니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꿈을 만들어가고 있죠. 씨비비는 각 비즈니스의 이야기를 알고 고객 한 분 한 분께 꼭 맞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것은 단지 금융거래 관계가 아닙니다. 고객 한 분 한 분과의 파트너십입니다.
C B B and me.
C B B and me.
C B B and me.
씨비비뱅크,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한 금융 파트너십을 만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그랜드 캐년 여행길에 올랐던 한국인 가족 세 명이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한 가운데 연일 경찰의 수색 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이미 한국 인천공항에 모습을 드러냈어야 할 한국인 여행객들. 이들이 모습을 감춘 것은 지난 십삼 일 그랜드 캐년을 방문했다 라스베이거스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벌어졌습니다. 모습을 감춘 이들은 미국 현지에서 연수 중이던 올해 서른세 살의 이모 씨, 이모 씨의 모친인 올해 쉰아홉 살의 김모 씨, 모친의 여동생이자 이모 씨의 이모인 올해 쉰네 살의 김모 씨입니다. 이모 씨의 가족들은 귀국 날까지도 이들에게 연락이 닿지 않자 한국 외교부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외교부는 즉시 엘에이 총영사관에 이 같은 사실을 타전했고 경찰 주재 영사는 한국인 가족이 실종된 것으로 확인된 애리조나주 치안당국에 이들의 실종 사실을 접수한 뒤 현장으로 급파됐습니다.
현지 경찰과 함께 그 빨리 실종자를 찾을 수 있도록 서로 협력했습니다. 그리고 어, 주정부와 또 현지 경찰에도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가 아, 진행되도록 협조 요청을 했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애리조나주 코코니노 카운티 셰리프국은 한국인 가족의 실종 시점을 지난 십삼 일 오후 세 시 이십칠 분쯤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실종 지점은 캘리포니아주에서 렌트된 것으로 확인된 비엠더블유 차량 지피에스 신호가 마지막으로 수신된 장소인 애리조나주 사십 번 프리웨이 서쪽 방면에 자리한 고산지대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현지 경찰은 실종 사건과 당일 발생한 다중 추돌 사고와의 연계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종 당일 겨울 폭풍의 영향으로 해당 구간에서 이십이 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엘에이 총영사관과 현지 경찰에 따르면 다중 추돌 사고 피해자들이 입원한 인근 병원에서는 실종 신고가 접수된 한국인 가족의 명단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당초 사망자 두 명, 부상자 열여섯 명으로 알려졌던 사고지만 차량 피해 정도가 워낙 심각해 여전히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차량의 플레이트 넘버 그리고 그 브이 엔 number, 차대 식별 번호까지 확인이 어렵도록 차량들이 많이 탔습니다.
현지 경찰은 실종자 가족들의 우회 가능성을 검토하며 다른 경로에 대한 수색도 펼쳤습니다. 기상 악화로 사십 번 프리웨이를 벗어난 또 다른 경로를 선택했을 가능성도 얼마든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저하고도 같이 우회 가능한 도로를 같이 한번 돌아봤어요. 근데 헬기, 그다음에 차량 등을 이용해서 이미 수색은 마친 상태였고.
실종된 한국인 가족들은 그랜드 캐년에서 라스베이거스를 방문한 뒤 샌프란시스코 공항을 통해 한국으로 귀국 예정이었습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은 하루빨리 실종자들의 소재가 파악되기를 희망하며 현지 경찰과 지속적인 협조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우수입니다.
합법적 체류 신분인 유학생과 영주권자에 대한 무차별적인 추방이 잇따르면서 한인 등 이민사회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반전 시위에 참석했다는 이유로 컬럼비아대에 재학 중인 스물한 살 한인 정윤서 학생이 추방 위기에 놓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오늘 영주권자 신분으로 합법적 체류 중인 정 씨가 이민세관 단속국으로부터 추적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밖에 엔비씨 방송에 따르면 대학가 친팔레스타인 시위 주도자 추방 움직임이 확산되면서 비자를 받고 미국에 체류 중인 코넬대 박사과정생인 모모두 탈도 이민세관 단속국으로부터 자진 출두 요구 통지문을 받아 사실상 추방 절차 개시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수십 년 동안 영주권을 기다리던 멕시코 남성도 추방당했는데 이 남성은 시민권자 아들의 초청으로 영주권을 신청하고 노동 허가와 여행 허가도 받은 상태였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사 년간 미국에 삼십일조 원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백악관 루스벨트룸에서 열린 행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에게 직접 연설을 요청했습니다.
Hyundai Steel President Chu Kang-hyun. I'd like to ask the executive chairman to say a few words, and it's a great honor to have Hyundai, a truly great compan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이 자리에서 정 회장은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앞으로 사 년간 미국에 이백십억 달러, 우리 돈 삼십일조 원 규모의 추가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Um, thank you very much. Uh, six billion dollars investment to strengthen the U S supply chain from steel.
자동차에 팔십육억 달러, 철강과 물류 등에 육십일억 달러, 미래와 에너지 분야 육십삼억 달러입니다. 특히 정 회장은 루이지애나에 제철소를 지어 미국 자동차 부품 공급망을 강화하겠다고도 했고 조지아주 자동차 공장 건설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And this week, we are also proud to open our new eight billion dollars auto plant in Georgia. With this, our U S vehicle production will exceed one million units per year.
우리 기업 중엔 처음으로 현대차 그룹이 대규모 대미 투자 계획을 발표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의 힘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He's coming in. We have some that are going to be staying. These names are much less difficult for me. First ever steel mill in the United States, one of the largest companies. This investment is a clear demonstration that tariffs very strongly work, and I hope, uh, other things also, but the tariffs are bringing them in.
트럼프 대통령은 투자 행사에 앞서 열린 회의에선 자동차와 의약품에 대한 관세도 곧 발표하겠다며 관세 고삐를 놓지 않았습니다.
Because things are coming down. We have inflation under control.
트럼프 대통령은 또 베네수엘라가 의도적으로 범죄자들을 위장 소환하고 있다며 베네수엘라의 원유를 수입하는 나라는 사월 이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물 거라고 했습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한 미국의 상호 관세 발표가 카운트다운에 들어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피하려면 미국에서 생산하라고 한 만큼 관세를 피하기 위한 세계 수출 기업들의 미국 투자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
이민자 오십삼만 명이 다음 달 미국에서 추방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행정부는 다음 달 이십사 일부터 미국 내 쿠바, 아이티, 니카라과, 베네수엘라 등 국적의 오십삼만 명에 대한 임시 체류 허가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들 국적의 이민자와 그 직계가족의 입국 불허 외국인에 대한 범주형 임시 입국 허가 프로그램을 폐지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해당 프로그램으로 미국에 입국한 이민자는 공고 삼십 일 뒤인 다음 달 이십사 일까지 미국을 떠나야 합니다. 범주형 임시 입국 허가 제도는 입국이 허가되지 않은 외국인에게 특별한 인도적 사유나 공익이 있을 경우 미국 입국을 일시적으로 허용해주는 제도입니다. 전임 바이든 행정부에서 쿠바, 아이티, 니카라과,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정치적 불안과 경제 위기 등으로 망명이나 임시 입국을 요청하는 경우가 다수 발생했다고 트럼프 행정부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베네수엘라로 불법 체류자 수백 명을 추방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추방자가 갱 단원이라고 발표했지만 일각에서는 범죄 조직원이 아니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한편 오늘 미국은 베네수엘라 불법 이민자 백구십구 명을 베네수엘라로 송환 조치했다고 에이에프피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번 송환은 베네수엘라 정부가 이십이일 미국과 협상 끝에 추방 항공편을 다시 수용한다고 합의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는 추방 절차를 두고 갈등을 빚으며 지난달 송환을 중단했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외국계 테러 조직으로 규정된 트렌 데 아라과 소속 베네수엘라인 이백삼십팔 명을 엘살바도르의 테러범 수용소로 강제 이송한 데 이어 석유기업 쉐브론의 베네수엘라 영업을 금지했습니다. 갈등을 빚던 양국은 이십이일 불법 이민자 송환 재개에 합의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전상입니다.
뉴멕시코주의 한 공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십 대 세 명이 숨지고 열다섯 명이 다쳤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말로 접어들던 금요일 밤 열 시경 뉴멕시코주 남쪽 라스크루시스의 한 공원에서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허가받지 않은 불법 자동차 쇼에는 이백여 명이 모여 있었는데 이후 경찰은 현장에서 수거한 탄피들을 토대로 최소 오륙십 발의 총격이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The investigation so far reveals that there was an altercation between two groups of people, and that altercation escalated to gunfire between both groups. Several other people were also injured in the crossfire.
이번 총격으로 세 명이 숨졌는데 모두 십 대였습니다. 경찰은 또 열여섯 살부터 서른여섯 살 사이 열다섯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후 사건 발생 이틀 만인 어제 올해 스무 살의 토마스 리바스를 비롯해 모두 네 명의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나머지 세 명은 각각 열다섯 살에서 열일곱 살 사이 미성년자로 신원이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총격이 일어난 라스크루시스 지역은 멕시코 국경에서 사십여 마일 떨어진 곳으로 이번 사건으로 숨진 피해자와 용의자들은 모두 히스패닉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카운티 셰리프와 뉴멕시코주 경찰은 물론 에프비아이와 주류담배 화기국 에이티에프 등 연방수사기관까지 투입돼 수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주에서도 총격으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토요일 저녁 시간 보스턴에서 남쪽으로 이십여 마일 떨어진 브락턴의 한 쇼핑몰에서 십 대들 간의 언쟁이 끝내 총격으로 이어져 열다섯 살 소년과 열여덟 살 여성이 숨졌습니다.
I just seen all the kids screaming and running from out of there. They said they knew um, someone got shot, so everybody was running inside and running, just scared to death.
사건과 관련해 아직까지 용의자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인근 지역에 문을 연 실내 놀이장에서 싸움을 시작해 쇼핑몰로 이동했다고 밝히고 목격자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전국 총기폭력 아카이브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만 모두 쉰일곱 건의 대규모 총격 사건이 발생해 쉰세 명이 숨졌고 이백사십여 명이 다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엘에이 우드랜드 힐스의 한 주택에 삼 인조 강도단이 침입해 잠자고 있던 남성을 결박하고 금품을 훔쳐 달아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어젯밤 열한 시쯤 이만 삼천 블락 어윈 스트릿에 위치한 주택에 강도가 침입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출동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최소 세 명으로 구성된 강도단은 신고가 접수되기 네 시간 전인 저녁 일곱 시쯤 피해자 집에 침입했습니다. 이들은 침대에 자고 있던 남성의 팔과 다리를 케이블 타이로 묶고 소음을 듣고 달려온 여성을 남성과 함께 방 안에 가둔 후 집안을 뒤져 금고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남성 피해자가 동전 사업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강도들이 남성에게 동전이 어디 있는지 물었다며 표적범죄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한편 집에 사람이 있는데도 침입한 강도단 소식에 지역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리버사이드 지역 스타벅스 주차장에서 목을 졸린 남성이 흉기로 다른 남성을 찌르는 일이 벌어졌는데 로드 레이지 관련 사건으로 알려졌습니다. 리버사이드 경찰에 따르면 사건은 어제 오후 네 시쯤 알렉산드로 블루버드와 미션 그로브 파크웨이 근처 스타벅스 주차장에서 벌어졌습니다. 리버사이드 경찰은 피해자가 의도치 않게 용의자의 차량을 가로막으면서 시작됐다며 로드 레이지 관련 사건이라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피해자를 스타벅스까지 쫓아가 피해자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고 피해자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용의자의 팔을 흉기로 찔렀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용의자를 체포한 가운데 용의자와 피해자 모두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흉기가 피해자의 것인지 용의자의 것이었는지는 정확히 파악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욕시 이스트리버에서 여성의 시신이 떠올라 수사당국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케이비티비 주현우 기자입니다.
뉴욕시 경찰국 대변인은 어제 오전 열한 시 십오 분경 퀸즈 포트 토튼 인근 크로스 아일랜드 블러바드와 토튼 로드 인근 강에 의식 없는 사람이 떠올랐다는 신고를 접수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사십오 세 정도로 추정되는 여성의 시신이 강 위에 떠올라 있었으며 긴급 구조대가 여성이 사망한 상태임을 확인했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한 보행자가 스로스넥 브릿지 인근에 위치한 리틀베이 공원에서 조깅 코스 주변을 걷다가 물가에 떠있는 시신을 처음 발견해 신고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시신이 떠오른 곳에서 사십오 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뉴욕 번호판이 부착된 흰색 벤츠 E클래스 차량이 주차돼 있었으며 운전석 뒷문에는 혈흔이 가득 묻어 있었습니다. 검시관은 현장에 도착해 여성의 사망 원인을 조사하기 전 차량 내부를 면밀히 촬영했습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벤츠 차량의 흰색 가죽 시트 내부에도 혈흔이 가득했으며 운전석에는 피가 고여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가족들에게 사망한 여성의 신원을 공개하고 확인하기 전까지는 여성의 신원을 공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발생 지역은 평소 조용한 동네로 알려져 있어 현장을 목격한 주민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I mean, it's New York, so anything can happen, but I wouldn't expect this to happen when I'm here.
It's definitely shocking and um, a little alarming considering that we live so close and then it could be anybody we know.
또 다른 주민은 사건 발생 지역은 주말마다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거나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가족 단위로 모여 여가 시간을 즐기는 곳이라며 이런 끔찍한 일이 발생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주현우입니다.
한 여성이 반려견과 함께 비행기에 탑승하지 못하자 공항 화장실에서 반려견을 익사시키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프리프레스 저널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플로리다주 올랜도 국제공항에서 쉰일곱 여성 앨리스 아가사 로렌스가 자신의 반려견을 화장실에서 익사시킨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청소 직원이 화장실에서 개 시체를 발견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로렌스는 반려견과 함께 비행기에 탑승하려 했으나 관련 서류를 갖추지 못해 항공사 측으로부터 탑승을 거부당했습니다. 이에 그녀는 개를 화장실에서 익사시킨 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경찰은 현장 증거를 통해 체포영장을 발부했으며 사건 발생 약 삼 개월 만에 로렌스를 동물학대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 방안을 두고 미국과 러시아가 회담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공습을 이어갔습니다. 조빛나 기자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삼십 일간 에너지 인프라에 대한 휴전에 합의한 지 약 일주일 만에 양국 대표단이 사우디에서 만났습니다. 열두 시간 넘게 진행된 회담 끝에 공동성명에도 합의했습니다. 러시아 국영 타스는 현지 시각 이십오 일 크렘린과 백악관을 통해 공동성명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회담에선 흑해 곡물 운송 문제가 주요하게 다뤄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는 이천이십삼 년 중단한 흑해협정 복귀 조건으로 자국산 비료와 곡물 수출을 보장하라고 요구해왔는데 러시아에 대한 제재 해제가 공동성명에 담길지 관심입니다.
Сегодня на Повестки дня вопрос Черноморской инициативы и всех аспектов, связанных с возобновлением этой инициативы. Это было предложение президента Трампа.
트럼프 대통령은 영토 경계선과 원전 소유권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We're talking about territory right now. We're talking about lines of demarcation. Uh, we're talking about power, power plant ownership.
또 우크라이나와의 광물 협정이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보다 하루 앞선 이십삼 일 사우디에서 부분 휴전안을 논의했습니다. 휴전의 범위가 주로 논의된 것으로 전해졌는데 우크라이나는 생산적이고 밀도 있는 논의였다고만 밝혔습니다. 휴전 논의가 진행 중인 가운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대규모 공습 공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키이우 등에서 러시아의 공습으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한 데 이어 국유 철도 시스템도 사이버 공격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남부 석유 펌프장을 드론으로 공습하는 등 에너지 시설 공격을 계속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조빛나입니다.
독립운동가 장인환, 전명운 의거 백십칠 주년을 맞아 샌프란시스코에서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김한일 샌프란시스코 베이지역 한인회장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독립운동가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해 마련됐으며 후세대들에게는 독립운동가들의 의미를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장인환, 전명운 의사는 일본의 앞잡이 더럼 스티븐스를 천구백팔 년 삼월 이십삼일 샌프란시스코 베리빌딩 앞에서 처단했습니다. 일본의 외무성 고문으로 활동하다가 대한제국으로 파견돼 외교 고문으로 일한 스티븐스는 천구백팔 년 삼월 이십일 미국으로 돌아가 일본의 한국 지배는 한국에 유익하다는 제목의 친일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김한일 한인회장은 장인환, 전명운 의사의 용기 있는 결단이 백십칠 년이 지난 오늘에도 여전히 큰 울림을 주고 있다며 한인사회가 이 같은 역사를 기억하고 계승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자 지구에 대한 공격을 재개한 이스라엘이 대대적인 지상작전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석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곳곳에서 교전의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가자지구에 재투입된 보병부대는 남부 도시 라파 서부와 북부 베이트 하눈 지역으로 진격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어 남부 칸 유니스의 나세르 병원도 공습했고 하마스가 사용하는 소형 픽업 트럭을 집중 공격하는 작전에도 돌입했습니다. 이십사 일 하루에만 이십여 명이 숨지면서 이번 전쟁으로 인한 가자지구 사망자는 오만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ضربوا الدار بدون سابق انذار، ما ادى لاستشهاد ستة من دار أبو عكر وثلاثة من دار سيدي، منهم خالي سامر الصيفي ومراته وابنه الصغير.
가자지구 내 인도주의 위기가 더 악화하는 상황이지만 유엔의 구호 활동은 더 축소됩니다. 유엔은 지난 십구 일 유엔 직원을 숨지게 한 구호시설에 대한 공격이 이스라엘군에 의해 이루어졌다며 구호활동의 안전을 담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The strikes hitting a U N compound in Deir el-Balah on March nineteenth were caused by an Israeli tank shell.
이런 가운데 예멘 후티 반군이 다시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이십사 일 밤 텔아비브에서는 공습경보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석호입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